대표님, 여기는 지금 전체 몇 평이에요?
전체 21,000평입니다.
오산에 계셨을 때는 그때는 한 어느 정도 하셨어요?
10,000평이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10,000평?
예.
그럼 지금 전체 우리가 사용하는 면적으로 2배 이상 늘어난 거네요.
그렇죠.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내년에 10,000평을 더 지어야 돼요.
이거 지금 주요 사용 용도는 뭡니까?
그 소중한 장비들이 중고로 다시 나오면 또 재활용이 잘 돼야 되는데, 재활용이 잘 되려면 보관뿐만 아니라 장비가 뭐 진짜 가동도 해보거나 클린 룸이나 이런 시설들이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네.
그런 장비를 개조해서 새로운 용도로 쓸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또 R&D 용도로 쓸 수도 있는 거고, 용도가 상당히 많아서 그런 용도를 개발을 하려면은 이런 facility가 필요하거든요.
네.
뭐 워낙 시장이 예측하기 힘든 시장이라 저희가 뭐 그래도 2030년까지 내부 목표는 1조 매출을 한번 찍어보자. 장비를 제조하는 사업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제조요.
2030년에 100대 정도 목표를 한번 제조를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반도체 전공정 장비입니다.
있는 것을 개조한다는 얘기이신 거예요?